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이펫 상담소 윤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강아지의 바디랭귀지, 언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건데요. 강아지는 온몸으로 자신의 어떤 의사를 표현하는 시각적 언어를 구사하는 동물에 들어가요. 그러면은 내 강아지가 도대체 지금 기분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경계하고 있는지, 긴장하고 있는지, 공포심이 있는지를 몸만 충분히 잘 관찰해도 충분히 알 수가 있고, 그런 오해를 미리 풀 수가 있거든요. 강아지의 언어를 익히는 것은 우리가 강아지와 대화하기 위함은 절대로 아니에요. 즉 우리가 뭐 강아지처럼 뭐 꼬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귀를 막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얼굴 표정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막 코를 막 우리가 핥을 수도 없잖아요. 엉덩이 냄새를 맡고요. 그냥 강아지 현재 상태와 기분을 우리가 이해하고 그거를 바탕으로 강아지와 좀 더 행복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배우는 겁니다. 앞 시간에서요, 강아지의 언어와 사람의 언어는 완전히 다르고요. 이 다른 언어의 차이로 인해서 서로 소통의 부재가 나시 어떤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건 앞 시간에 제가 충분하게 설명을 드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아지의 대표적인 언어인 행동 언어들은요, 강아지의 특정 부분만 보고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어요. 가령 뭐 눈만 본다든가 꼬리만 본다든가 몸만 본다든가 얼굴 표정만 보는 건 절대로 알 수가 없고요. 몸의 전체 상태를 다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강아지가 으르렁거리는 건 보통 화가 났을 때 아니면 공격하기 전에 신호로 보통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실제로 강아지끼리 놀 때도 많이 으르렁거려요. 이건 좀 더 재밌게 놀기 위한 유희거든요. 즉 현재 강아지 상태가 꼬리를 막 치고 으르렁거리면서 다른 강아지랑 뒹굴고 있다가 이건 싸우는 표시가 아니고 노는 유희의 으르렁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이라 다른 큰 개를 경계하면서 꼬리가 경직돼 있고 귀가 쫑긋 선 채로 노려보면서 으르렁거리고 있다면 이건 경계, 공격을 의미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 부분만 보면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몸의 전체와 상태를 보셔야만 강아지의 언어를 여러분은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 몸 부위별로, 강아지의 각 몸 부위별로 강아지가 전하는 메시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눈 알아볼게요. 흔들리지 않고 고정된 시선으로 응시한다. 이거는 뭐냐면 도전을 뜻해요. 근데 재밌는 게요, 사람은 보통은 사람과 사람이 처음 만나거나 상대할 때요, 서로 서로의 눈을 마주보는 게 예의예요. 그 다음에 손을 내뻗어서 악수하는 게 예의예요. 이게 버릇이 됐기 때문에 사람이 처음 보는 강아지를요, 눈을 보고 가까이 다가가서 머리를 만지는 거예요. 사람은 이게 인사라고 생각하는데 강아지 입장에서는 이건 도전이고 명백한 공격이에요. 거기다 다짜고짜 엉덩이 냄새를 맡는 게 아니고 가까이 얼굴로 손이 날라오는 거죠. 이거는 내가 너랑 싸우자는 의미니까 당연히 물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이거 되게 위험한 행동이거든요. 강아지의 인사와 사람의 인사는 달라요. 사람은 눈을 응시하고 손을 맞잡지만요, 강아지는 꼬리 쪽으로 얼굴을 들이대고 그 다음에 냄새를 맡습니다. 그러니까 강아지 눈을 정면으로 응시하면 안 됩니다. 택병스럽게 건성건성 쳐다본다. 그냥 뭐 긴가민가 쳐다보다 말다 쳐다보다 말다. 이거는 아주 평온하고 정상적인 상태예요. 눈치 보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어떨 때는요. 자, 시선을 회피한다. 이게 존중한다는 의미예요. 재미있죠? 보통 강아지들이 주인 쳐다볼 때 쫑긋하게 놀자고 꼬리 흔들면서 이렇게 쳐다보는 경우도 있지만요, 그냥 엎드려서 시선을 피하고 이렇게 민숭민숭 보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대부분 이제 존중한다, 아니면 존경한다, 이런 의미를 내포하기도 해요.
요게 대표적인 오해인데요. 동공이 크게 확장되면서 눈을 크게 뜨고요. 좌우로 부산하면서 이러고 쳐다보요. 되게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보는 것 같지만 실제로 공포에 질린 눈빛이에요. 그래서 보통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다른 가족의 구성원들하고 했을 땐 너무너무 얌전하고 가만히 앉아가지고 큰 눈으로 그렁그렁 쓰다듬어서 가만히 있는 애가 갑자기 실제 주인, 뭐 언니라든가 아니면 엄마라든가 오빠가 오면 갑자기 으르렁거리면서 나 주인, 가족의 다른 구성원들한테 막 짖는 애들이요. 그 전에 공포스러운 상황이었던 거예요, 얘는요. 그러다가 자신의 소셜 백그라운드, 즉 주인이 오니까 주인을 등에 지고 주인의 백그라운드를 믿고 막 짖기 시작하는 거죠. 나 지금까지 너무너무 무서워서 사실은 이런 의미예요. 즉 얘는 공포스러운 상황에서 얼어 있었던 것 뿐이에요, 이런 경우는요. 이런 것도 대표적으로 여러분이 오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에 입 알아볼게요. 자, 보통은 털이 많고 시추같이 입이 눌린 애들은요, 입을 가지고 어떤 뭐 신호를 알아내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이제 주둥이가 긴 애들은 알아보기 편하거든요. 자, 헐떡거리는 경우, 덥거나 불안하거나 흥분된 상태일 때 보통 헐떡거립니다. 병원에 와서 헐떡거린다 그러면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한 상태라고 보셔도 돼요. 자, 입술을 핥으면서 날링거린다. 역시 calming signal 중에 하나예요. 대표적으로 불안할 때 나타나는 신호고요. 내가 갑자기 강아지한테 다가가는데 강아지가 입술을 막 말아 올리고 코를 핥는다든가 입술 주변을 핥아요. 이거는요, 나 불안해, 가까이 오지 마, 이런 의미라고 보셔도 됩니다. 하품을 한다. 졸릴 때도 하품하지만요, 불안할 때도 하품해요. 대표적인 calming signal 중에 하나예요. 가까이 오지 마. 아, 그냥 우리 이 정도로만 지내자고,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빨을 드러내면 으르렁거린다. 요건 아시겠죠? 공격적인 행동입니다. 난 곧 공격할 거야, 이 의미예요. 더 이상 다가오면 물어버린다, 이런 의미입니다. 으르렁거린다. 요거는요, 흥분해서 공격하기 직전에 으르렁거리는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흥분해서 놀 때도 으르렁거리기도 해요. 너무너무 재밌게 놀고, 야, 우리 너무 재밌다, 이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다음에 귀를 보고 말씀드릴게요. 귀가 늘어진 코커스패니얼이나 혹시라도 귀가 짧게 잘려있는 애들 같은 경우 귀를 읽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귀가 서 있는 애들은 귀를 읽기가 쉽거든요. 제자리에 편하게 놓여 있으면요, 보통은 침착하다, 별일 아니다, 평소 그대로의 상태입니다. 쫑긋한 상태로 앞을 향해 있으면요, 이거는 경계 상태를 의미해요. 관심 있다, 아니면 되게 경계했다, 공격 대기 중인 상태, 뭔가 이상하다, 뭐가 침입하나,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귀가 뒤로 누워있는 애들이 있어요. 보통은 앞다리도 같이 이렇게 누워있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두렵거나 아니면 굉장히 방어적인 자세예요. 즉 도망가려고 하는데 마침 뒤가 막혀 있거나 도망가려고 하는데 얼어 있거나 이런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더 다가가면 대부분의 경우는 으르렁거리고 물어버리겠죠. 즉 강아지가 얼어버린 상태에서도 일이 해결이 안 된다면 공격적인 자세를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에 꼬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꼬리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강아지들의 의사소통 수단이에요. 근데 뭐 품종이라는 이유로, 아니면은 뭐 어떤 특정 종류라는 이유로, 아니면 이쁘다는 이유로, 아니면 뭐 미용 목적으로 꼬리를 자르는 경우가 있는데, 앞으로 이런 경우는 저는 절대로 절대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강아지 아주 중요한 의사소통을 잃어버린 결과를 초래하거든요. 꼬리를 자른다고 기생충이 더 생기지 않고요. 이것도 대표적으로 잘못 알려진 사실이에요. 그래서 꼬리를 자른다 그래서 강아지가 뭐 관절염이 생기거나 허리가 안 좋아지거나 이런 종류는 없어요. 예전에 꼬리를 잘랐을 때는 보통 이제 사냥을 나갈 때 어떤 풀숲에 스치지 말래거나 아니면 목양견들이 양을 칠 때 양에 밟히지 말라고 보통 잘라주는 게 보통이었거든요. 지금은 오직 미용 목적으로 자르는 거니까 웬만하면 저는 꼬리는 꼭 좀 안 잘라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꼬리. 다시 한번 꼬리 얘기 들어갈게요. 꼬리는 강아지의 아주 좋은 의사소통 수단이고요. 꼬리가 잘린 애들은 꼬리를 우리가 읽을 방법이 없어요. 하지만 꼬리와 있는 애들은 우리가 읽을 방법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꼬리를 수직으로 세워서 움직이지 않는다. 역시 경계의 의미입니다. 사냥개들이 꼬리를 바짝 세우고 정면을 응시하면서 귀가 바짝 앞으로 서 있다면서 그쪽 방향으로 경계하는 거야. 뭔가 있어. 가까이 다가오지 마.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요. 꼬리를 수직으로 세우고 막 흔들어요. 그리고 대부분 주인을 쳐다보고, 이때는요, 보통 굉장히 즐거운 상태에서 주인과 놀 때, 요럴 때 많이 해요. 놀아줘, 놀아줘, 놀아. 요럴 때 보통 이렇게 막 흔들어요. 꼬리를 수직으로 세우고요. 귀를 쫑긋 세우고 주인을 막 쳐다봐요. 그리고 꼬리가 일반적으로 편안하게 제자리에 놓여있고 가만히 있다. 이건 되게 편안한 상태를 말하고요. 그 다음 꼬리를 아래로 늘어뜨리고 양다리 사이에 넣었을 때, 이건 다 아시죠? 되게 불안하다, 무섭다, 아니면 나 너한테 순종한다, 나 항복이다, 이런 의미고요. 뻣뻣하게 만들어서 정지 상태거나 뻣뻣하게 만들어서 좌우로 천천히 흥분할 때 아주 흥분되거나 아니면 적의를 가지고 주시하는 거예요. 이게 갑자기 공격 상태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몸 전체를 한번 살펴볼게요. 신체적인 표현으로는요, 근육의 긴장이 없이 편안하게 늘어져 있으면 편안하다는 의미고요. 몸이 경직되고 빳빳하게 굳어 있으면 경계 중이거나 공격 준비 중인 상태고요. 뒷덜미털이 곤두 서 있으면 공격 직전이죠. 공격 중이거나 아니면 경계 중이거나 공격 직전인 상태고요. 그다음 뒹군다, 배를 내민다. 순종의 표시입니다. 그냥 나 너무 순종해. 나는 정말 항복이야. 나는 네가 너무너무 좋아. 그러니까 맘대로 해도 돼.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꼬리를 막 심하게 흔들면서 엉덩이를 들고 몸을 낮춘 애들이 있어요. 이러면서 막 미친 애처럼 막 입도 막 벌리고요. 요건 이제 playbow 자세를 해서 주인과 놀 때 주로 나타나는 자세고요. 주로 이제 놀아줘, 놀아줘, 놀아줘 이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놀자, 놀자 주인아, 놀아줘, 놀아줘. 엉덩이를 들고 몸 앞자세를 낮추고 꼬리를 막 흔드는 경우 playbow라고 놀아달라는 자세니까 많이 좀 놀아주세요. 이럴 때는요. 이렇듯 강아지들은요, 몸의 부위별로 의미하는 바는 다양하며 이것들을 조합하여 그 의미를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강아지의 언어 중에 신체의 부위로 표현하는 행동 언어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My Pet 상담소 윤쌤입니다. 감사합니다.